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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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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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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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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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헛된 것들도 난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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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여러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장기 복역수들을 모아놓은 교도소에서 무기수들에게 이 교육 시간에 이런 강의를 하는 겁니다. 대박 나는 주식 투자 방법, 성공할 수밖에 없는 창업 비법, 병원비 다 해결해 드립니다. 실손보험 잘 드는 법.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무기수들의 표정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대부분 귀담아 듣지도 않겠지만 개중에는 누구 놀리느냐며 화를 내는 무기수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요.
호스피스 병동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는 겁니다. 집중력 향상을 위한 영양제, 뭐 저렴한 가격에 공개합니다. 이십 대의 피부를 다시 찾으세요. 영양크림 세트 판매, 다이어트 백 퍼센트 보장, 먹기만 하면 살이 빠지는 다이어트 약 절찬 판매 중. 또요. 중증 소아병동에서 학습지 판매, 입시 컨설팅 안내, 장례식장에서 이태리 명품 양복 파격 세일 원 플러스 원 판매, 웨딩 토탈 패키지 저렴 판매, 화재 현장에서 에어컨 판매, 홍수 피해 현장에서 수영복 판매, 수영 클래스 모집, 광고. 여러분 어떠신가요? 듣기만 해도 막 짜증이 나지 않으시나요? 말도 안 되고 진짜 이거 뭐 하는 거야? 만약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사회에서 퇴출시켜야겠다 여겨지지 않으시나요? 특히나 무엇보다도 소망보다는 절망이 짙게 드리워진 상황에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면, 희망 고문 같은 이야기들을 하면 더욱더 화가 나게 만드는 것 같잖아요. 화재 현장에서 울부짖는 피해 주민들 앞에서 에어컨 판매라니요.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거잖아요. 홍수 피해 현장에서 가족을 잃고 가축을 잃고 재산을 잃은 이들 앞에서 수영 원생 모집이라니요. 수영복 판매라니요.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 입니다. 뭐 극단적인 예의죠. 설마 이런 상식 이하의 몰상식한 사람들은 없겠지요. 그런데 만약 실제로 이런 류의 행동을 한다던가 비슷한 액션을 취하는 이들이 있다면 이렇게 소리쳐주고 싶습니다. 어리석다 어리석어. 아유 어리석어. 오늘 본문의 바울에게서 그런 마음이 느껴집니다. 전해져 오는 것 같아요. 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어리석도다 어리석어, 이 말의 원어적인 뜻은 이 바보들아, 이 멍충이들아 라는 거센 책망입니다. 바보 멍충이들아, 너희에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이신칭의 구원을 주셨는데, 오직 믿음으로 사는 놀라운 복을 주셨는데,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를 살려주셨는데 어찌하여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율법주의의 거짓말에 왜 흔들거리는 것이냐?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할례를 행하는 것이 허물과 죄로 죽어버린 너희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초본, 등본 다 떼어봐도 이미 사망, 죽음이라고 빨간 줄이 그어져 있던 그게 우리들이 아니었느냐? 우리는 죄의 삯인 사망이 운명이던 자가 아니더냐? 죽은 자에게 율법을 지킴이 무슨 소용이냐? 죽은 자에게 할례가 무슨 소용이 있더냐? 죽은 자에게 뭘 먹지 말라, 뭘 먹어라, 뭘 지켜라, 지키지 말라가 무슨 소용이 있는가? 죽은 자에게 오직 하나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생명 아니겠느냐?
죄가 없고 흠이 없는 유일한 생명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셨는데 이 진리가 너무도 분명하고 선명하며 확실한데 바보 멍청이들아, 어찌 그 말도 안 되는 꾀임과 속임수 그 거짓에 넘어갔느냐? 왜 무너졌느냐? 이것이 오늘 본문의 강력한 뉘앙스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처럼 바보 멍청이스러움은 없는지 돌아보기를 원해요. 교회 다니며 신앙생활하며 믿음으로 살았다며 믿음 여정길에 서 있는 우리의 관심이 혹여나 예수 생명을 받아 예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남, 예수 생명으로 사는 그 기쁨 충만 이런 게 아니라 혹여나 좀 더 성공하는 것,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좀 더 여러모로 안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 자식들도 이왕이면 교회는 사람들이 웬만하면 좋으니 교회 다니면서 좋은 인성과 인품과 관계들을 얻어서 괜찮은 아이, 사랑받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는 것. 인간관계 폭 좀 넓히고 좋은 신랑감, 신부감 만나기 위해서 이런 것들 뭐 신앙생활하면서 필요한 것들이겠죠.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유익을 같이 누린다면 금상첨화겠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겠지요. 그런데 이게 메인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을까요? 이런 것들로 우리의 신앙을 예수 생명을 퇴색시켜버린다면 그게 오늘날 거짓 교사들의 메시지 아닐까요? 저는 이민교회에서 오래 사역을 했었거든요. 이민 오면 한인 사회는 무조건 교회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가야 한인들이 모여 있으니 도움을 받거든요. 한국 음식도 얻어먹게 되거든요. 교회 가야 사람들 관계도 쌓고 일자리도 생길 수 있고 아이들 학교 정착 문제, 비자 문제 등등 많은 것들을 해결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로 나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렇게 와서 예수 복음을 만나 회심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교회가 생각보다 도움을 못 주면 상처받고 떠나는 그런 아픈 이야기들도 정말 많습니다. 교회에서 믿음 걸음 걷는다면서도 오직 믿음으로 의인은 산다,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신칭의를 받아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뭘 하면 복받고 뭘 해야 잘 되고 이렇게 해야 나에게 유익이 있고 저렇게 해야 내가 좀 더 잘 될 수 있고, 여러분 이게 주가 되면 교회는 문화센터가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는 쪽집게 과외 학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는 개과천선하는 교양센터 상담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분명히 해야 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로 걸어가는 신앙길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적당히 적절히 개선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거듭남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적절히 부분만 보수공사는 리모델링이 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보여지는 몇 부분만 고치고 고치다가 어느 순간 와장창 우르르 쾅쾅 송두리째 무너지고야마는 우리는 아예 기본 공사 자체가 잘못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리모델링이 아니라 아예 다 허무르고 다시 하는 기초공사가 필요합니다.
죄에 매여 무기주, 무기수 사형수와 같이 살던 저와 여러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대박나는 주식 투자 방법, 성공 불패 신화 창업, 비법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다시 사는 법이 필요한 겁니다. 죄로 오염되고 병들어 숨만 까딱이고 있는 죄의 호스피스 병동에 누워있던 우리에게, 오늘 내일 하던 우리에게 다이어트 약, 피부 미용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사는 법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따금 말씀드리잖아요. 홍수로 탁류에 떠내려가는 사람에게는 수영 영법책, 수영 잘하는 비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좋은 수영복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든 뭐든 던져 붙잡아주고 그 탁류에서 꺼내줘 살려주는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은 당신의 생명 자체를 주셨습니다. 축복 부스러기가 아니라 축복 자체를 주셨습니다. 당신의 생명 전부를 주사 허물로 죄로 죽은 우리를 다시 호흡하고 다시 살게 하신 겁니다. 살아야 수영법도 배우고 살아야 영양제도 먹고 다이어트도 하고 살아야 좋은 양복도 웨딩드레스도 입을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이루셨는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의 꾀임에 넘어가 다시 죽겠다니요. 차라리 죽어있을 때가 나았다니요. 죽을 때가 좋았는데 왜 생명을 주었느냐니요. 그러면서 죽은 운명에다가 율법의 금테를 두르겠다고, 그래서 더 나은 훌륭한, 더 뛰어나고 더 화려한 죽은 자가 되겠다고 하니 바울 사도는 기가 차서 소리치는 겁니다. 이 바보 멍충이들아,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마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베푸신 놀라운 기적 속에 출애굽했음에도 사백여 년 종살이하던 애굽은 말 그대로 저주였고 지옥이었잖아요. 그 애굽에서의 구원을 경험하고 노래를 부르며 행진하다가 배가 고파지고 목이 말라지자 불평 불평하는 겁니다. 물 좀 달라, 고기 좀 달라, 마늘, 부추 좀 달라. 아, 차라리 애굽 때가 좋았는데 그때는 물도 마음대로 마실 수 있었는데 고기도 간간히 먹었었는데 우리를 다시 애굽으로 돌려보내달라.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물 마시고 싶다고 고기 먹고 싶다고 다시 애굽 그 종살이 그 지옥 구렁텅이로 다시 돌아가게 해달라는 이유. 이거 참 어리석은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모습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날 교회들 안에, 교회된 우리들 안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는 지금 예수 생명, 예수로 충분한지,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건 좀 부족해도 예수면 되는지, 아니면 예수도 좋고 감사하지만 십자가 은혜 사랑 귀하지만 그래도 점점점, 그렇지만 점점점, 이 점점점 타령하다가 정작 예수 생명으로는 만족이 안 되고 감격이 안 되고 더 이상 설렘도 벅참도 감사도 안 되고 도리어 예수 믿어서 되는 게 없다며, 예수 믿어 잘 된 게 뭐냐며, 예수 믿어줬는데 나한테 뭘 해줬냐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다시 죽은 자가 되어 살고 싶다고.
죽은 자처럼 되고 싶다고 그리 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예수 믿어 구원도 감사하지만 거기에다가 나도 일조하겠다며 내가 열심히 이것저것 하고 이것저것 이루고 이것저것 보태서 더 멋진 구원을 이루겠다며 쟤보다는 더 화려한 구원을 이루어야지, 걔보다는 더 크고 높은 구원을 이루어야지 하고 있지 않는지 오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 절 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셨습니까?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찬송가의 이 고백이 정답 아닙니까? 왜 성령을 주셨습니까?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는 겁니다. 난 자격이 없는데, 난 그럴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이 성령을 주셔서 믿음을 선물로 누리며 구원 얻게 하셨다는 게 도무지 해석이 안 되는, 그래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웬일입니까 하며 엎드려져야 하는 게 우리 아닙니까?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아 시작한 우리가 어찌 바보 멍충이처럼 죽은 율법으로 치장하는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단 말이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단 말이냐? 마치 호박에다 줄 그으면 수박 될 수 있다는 그런 어리석은 삶으로 어찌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그리 말한단 말이냐? 이것이 바울의 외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복음은 내 죄가 예수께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로움이 내게 전가되는 이 놀라운 신비 아닙니까? 이 예수 생명이, 예수의 의로움이 가장 귀한 그 원천이 내게 전가되어 주어졌다면 다른 필요한 것들에 속아서 꿰어서 가장 중요한 이 원천 본질을 빼앗기는 일이, 잃어버리는 일이 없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자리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어리석음이 제하여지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예수 생명이면 만족하고 충족하고 충분하고 충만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이 예수 생명을 우리에게서 그 감사와 감격을 앗아가는 일이 없도록 더 예수 생명으로 충만하고 그 예수 생명에 감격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좀 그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원포인트 한번 세워볼까요? 오늘 원포인트는 바보 멍충입니다. 자꾸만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그 죄된 관습, 잔재, 율법주의식의 그 거짓말들을 향해서, 그, 그 태도들을 향해서 오늘 바울의 어조로 외치길 원해요. 어리석도다 어리석어. 아니요, 조금 더 세게요. 이 바보 멍충아.
예수 생명을 지엽적이고 작고 유한한 것으로 맞바꾸려는 바보 멍청이는 내 안에서 좀 끊어질지어다, 바보 멍충아 라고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 선포하며 오직 예수로 또 달려가 보시자고요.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또 예수 외쳐보시자고요. 예수 생명으로 산다 그리 노래해 보시자고요. 바보 멍충이 된다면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바보스러울 정도로, 멍충이 소리 들을 정도로 선중후필, 예수 먼저, 이렇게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결단하고 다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로 먼저 서고 예수 생명이 가장 우선시되는 그런 우리 믿음길이기를 원합니다. 바보스러울 정도로, 멍충이 소리 들을 정도로 먼저 예수, 오직 예수, 예수면 된다라고 외칠 수 있는 예수 생명을 부여받은 자답게 그렇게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의 어리석음이 우리 안에 자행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